삼십사 인치 모니터 추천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여러분, 기가바이트의 WQHD 백사십사 에이치디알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 G 삼십사 더블유큐씨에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십사 인치의 울트라와이드 화면 비율을 가지고 있어 마치 두 대의 모니터를 사용하는 것 같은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해상도는 삼천사백사십 엑스 천사백사십으로 정말 선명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재생 빈도로 게임 플레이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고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광시야각과 깊은 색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플리커 프리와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이 편안합니다. 조립 과정도 간단해서 스탠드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 스피커가 있어서 별도의 스피커 없이도 기본적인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음질은 기대에 미치지 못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총평하자면 기가바이트 G 삼십사 더블유큐씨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를 갖춘 커브드 모니터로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 고해상도와 넓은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LG전자 WFHD 울트라와이드 모니터 모델 이십구 더블유피 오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니터는 칠십삼 센티미터 크기의 아이피에스 패널을 사용하며 해상도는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팔십으로 화면 비율이 이십일 구입니다. 영화나 게임을 즐길 때 정말 몰입감을 주죠. 주사율은 칠십오 헤르츠로 고사양 게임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일반적인 작업이나 영상 감상에는 충분합니다. 무엇보다도 가벼운 무게와 낮은 소비 전력 덕분에 설치도 쉽고 에너지 효율도 좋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깔끔한 마감이 인상적이며 대기업 엘지의 제품답게 신뢰감이 느껴집니다. 에드미 포트가 두 개나 있어 다양한 기기와 연결하기에도 편리하죠. 결론적으로 엘지 WFHD 울트라와이드 모니터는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학습이나 사무용으로도 적합하니 고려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한성컴퓨터의 WQHD 천오백 알 커브드 게이밍 모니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니터는 삼십사 인치 크기의 WQHD 해상도를 지원하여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천오백 알의 커브드 디자인은 몰입감을 극대화해주는 요소죠. 화면 재생 빈도는 백 헤르츠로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해요. 브이에이 패널 덕분에 색감도 풍부하고 명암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어떤 콘텐츠를 보더라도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또한 울트라와이드 비율인 이십일 구는 멀티태스킹에도 유리하죠. 다양한 입력 포트가 제공되어 여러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설치 과정이 간단하다는 것도 놓칠 수 없는 포인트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기 때문에 게이머뿐만 아니라 사무용으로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꼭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